BBC, 손흥민 패스가 득점할 선수 결정한다. 손흥민 미친 활약에 토트넘 대반전. 손흥민 최고 평점에 멀티 공격포인트까지. 미쳤다. 해외 반응 외신소식. 브렌트퍼드와의 리그 5라운드에서 2개의 도움을 기록하면서 토트넘 홋스퍼의 3에서 1 승리에 기여했으나 다른 팀의 공격수들이 워낙 좋은 활약을 펼쳤기 때문에 손흥민의 자리가 없었던 것으로 보인다. 토트넘 소속으로 2주위 팀에 선정된 건 경기 막바지 손흥민의 어시스트를 받아 쐐기골을 터뜨렸던 손흥민의 파트너 제임스 메디슨이 유일했다. BBC에서 축구 평론가로 활동하고 있는 전직 프리미어리거 트로이 디니는 23일 한국 시간 매체를 통해 프리미어리그 PL 5라운드 2주위 팀을 공개했다. 23일 오전 열린 맨체스터 시티와 아스널의 경기가 0에서 0 무승부로 끝난 뒤 나온 명단이다. 뉴캐슬 유나이티드와 아스널을 상대로 패배해 연패에 빠졌으나 브렌트퍼드전 승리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한 토트넘은 2주위 팀의 선수들을 여럿 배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됐지만 토트넘 선수들 중 디니가 선정한 2주위 팀에 뽑힌 건 메디슨밖에 없었다. 브렌트퍼드전에 선발 출전한 메디슨은 후반 40분 토트넘의 역습 상황에서 손흥민의 패스를 받아 감각적인 칩슛으로 팀의 세 번째 골을 터뜨렸다. 또한 세 번의 기회 창출, 슈팅 2회, 유효 슈팅 2회, 드리블 성공 7회, 11회 시도, 긴 패스 성공 2회, 4회 시도, 인터셉트 1회, 리커버리 4회, 지상 경합 성공 14회, 23회 시도 등을 기록하면서 좋은 활약을 펼쳤다. 디니는 메디슨을 선정한 이유에 대해 이 경기는 내가 오랫동안 기다렸던 메디슨의 경기라며 브렌트퍼드가 이른 시간 선제골을 넣었지만 메디슨은 좋아, 이제 내가 하는 걸 봐라며 실력을 보여줬다. 메디슨은 좋은 기회를 많이 만들었다. 고 밝혔다. 골맛을 본 메디슨이 2주위 팀에 선정된 가운데 메디슨의 득점을 포함해 2개의 골을 도우는 등 최고의 활약을 선보였던 손흥민이 2주위 팀에서 제외된 건 다소 아쉽다. 메디슨과 함께 선발로 나선 손흥민은 전반 28분 브레넌 존스의 역전골을 도운 데 이어 후반전에 메디슨의 추가골까지 도우면서 토트넘이 기록한 3번의 득점 중 2번에 직접적으로 관여했다. 당일 토트넘 최고의 선수가 손흥민이었다고 하기는 힘들었지만 손흥민의 활약은 분명히 뛰어났다. 그러나 디니는 손흥민 대신 일리망 은디아예, 에버턴, 니콜라스 잭슨, 첼시, 그리고 루이스 디아스, 리버풀로 공격진을 구성했다. 은디아예는 레스터시티를 상대로 전반 12분 만에 선제골을 터뜨려 팀의 리드를 안겼다.
잭슨은 런던 라이벌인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전반 4분과 18분 연달아 득점에 성공해 첼시의 3에서 0대승을 이끌었다. 디아스 역시 본머스를 상대로 멀티골을 뽑아내며 리버풀의 연승 질주에 힘을 더했다. 공격수 출신 디니는 특히 디아스에 대해 엄청난 말이라는 걸 알지만 리버풀이 모하메드 살라를 내보낸다면 디아스가 주전으로 활약하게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면서 디아스는 훌륭했다. 두 골 모두 믿을 수 없을 정도였다. 환상적이었다. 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공격수의 가치를 평가할 때 최우선적으로 고려되는 건 역시 득점이다. 손흥민은 비록 두 개의 도움을 올렸지만 득점이 없었기 때문에 골을 터트린 다른 공격수들에 밀려 2주위 팀에 선정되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2주위 팀은 선수들의 최종 목표가 아니다. 현재 손흥민은 브렌트퍼드전 활약을 동기부여로 삼아 향후 일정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도록 집중하는 게 더 중요하다. 2. 혼자 빛났다. 중원의 마에스트로. 황인범 리그 데뷔전서 훨훨. 경기 만 플러스 평점 2 등급. 페예노르트는 22일 오후 9시 30분 한국 시간 네덜란드 로테르담에 위치한 페예노르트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4에서 25 시즌 네덜란드 에레디비시 6라운드에서 브레다에 2에서 0으로 승리했다. 이로써 페예노르트는 2승 3무, 승점 9로 리그 5위에 위치하게 됐다. 황인범이 리그 데뷔전을 갖게 됐다. 황인범은 지난 9월 A매치 2연전을 치르고 새로운 소속팀인 페예노르트로 이동했다. 하지만 지난 주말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다. 네덜란드 매체 1908년 다데넬은 13일 황인범은 아직 흐로닝언전 15일 출전 자격이 없다. 그는 토요일 데뷔전을 치르지 않는다. 황인범은 아직 페예노르트에서 뛸 자격이 없다. 고 보도했다. 선수 등록 문제가 마무리되지 않으면서 지난 주말 경기엔 나서지 못했다. 다행히 지난 20일 레버쿠젠과의 맞대결을 앞두고 황인범은 서류 절차가 마무리되면서 뛸 수 있는 자격을 갖추게 됐다. 이로써 황인범은 지난 20일 레버쿠젠과의 유럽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UCL 리그 페이즈 1라운드를 통해 페예노르트 데뷔 무대를 가졌다. 홀로 빛났다. 황인범은 팀의 0에서 4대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수행했다. 즈베즈다. 대한민국 대표팀에서보다 다소 높은 위치에 배치되면서 공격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개입했다. 또한 box to box 역할로 수비 롤까지 수행하며 종횡무진 그라운드를 누볐다.
이날 황인범은 11.8km를 뛰었는데 이날 나섰던 모든 선수 가운데 가장 많은 활동량을 보여줬다. 이날도 황인범은 중원에 배치되면서 팀의 공수에 모두 깊게 관여했다. 중원의 마에스트로였다. 황인범은 전반 5분 중원에서 볼을 끊어낸 뒤 곧바로 우측면을 쇄도하는 이브라힘 오스만에게 킬러 패스를 찔러 넣었다. 오스만의 크로스를 안토니 밀람보가 슈팅까지 연결했지만 수비가 몸을 날려 막아냈다. 황인범은 계속해서 공격과 수비를 연결하는 역할을 수행했다. 또한 황인범은 리그 데뷔전에서부터 코너킥 키커로 나서며 킥 능력을 인정받기까지 했다. 황인범은 기회가 나면 계속해서 슈팅을 때리며 상대 골키퍼를 긴장시키기도 했다. 특히 전반 43분 페널티 박스 우측에서 좌측 파포스트를 보고 때린 감아차기가 위협적으로 날아갔지만 아쉽게 골문을 살짝 벗어났다. 데뷔전부터 풀타임을 뛰었다. 이날 황인범은 볼터치 87회, 패스 성공률 82%, 키패스 3회, 슈팅 4회, 경합 7회, 4회 성공, 피파울 2회, 클리어 3회, 가로채기 2회, 태클 2회 등을 기록했다. 축구 통계 매체 풋몹 기준 황인범은 평점 8.3점을 받으며 팀 내 2위에 이름을 올렸다. 또한 네덜란드 1908년 다데넬, 은 페예노르트에서 가장 눈에 띈 선수는 황인범이다. 그는 적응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다. 브레다와의 경기에서 KPN 최우수 선수상을 받았다. 고 전했다. 경기 종료 후 페예노르트 수비수 다비드 한츠코는 황인범이 이곳에서 뛰게 돼 기쁘다. 그의 자질을 볼 수 있다. 그의 활동량, 수비도 하고 공격으로 나갈 수도 있으며 그는 공을 편안하게 다룬다. 며 엄지를 치켜세웠다. 중원에서 함께 호흡을 맞추는 퀸턴 팀버르도 황인범이 있어 기쁘다. 나는 기와 좋은 관계를 맺고 있다. 그는 매우 잘 지내고 있으며 여기에 온 지 2주밖에 되지 않았다. 그와 함께 행복하고 팬들도 마찬가지일 것이라 생각한다. 며 황인범이 잘 적응하고 있다고 언급했다. 한편 페예노르트는 전반 34분 우에다 아야세의 헤더 득점으로 리드를 잡으며 앞서 나가기 시작했다. 페예노르트는 후반 29분 팀버르가 페널티킥 PK를 얻어내 직접 마무리 지으며 2에서 0으로 승리하게 됐다. 3. 아스날 에이스 90분 패스 성공률 0%, EPL 최초 기록 나왔다. 축구 통계업체 옵타는 23일 한국 시간 아스날 카이 하베르츠와 유리엔 팀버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옵타가 기록을 집계한 이래로 8, 9분 이상을 뛰고 패스 하나를 성공시키지 못한 최초의 필드 플레이어라고 전했다.
이날 아스날은 영국 맨체스터 이티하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4에서 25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5라운드에서 맨체스터 시티와 2에서 2로 비겼다. 팀버와 하베르츠는 각각 센터백과 최전방 공격수로 선발 출전했다. 팀버는 90분에 교체되기 전까지 패스 6회, 풀타임을 뛴 하베르츠는 패스 5회를 시도했다. 두 선수의 이색 기록은 아스날이 퇴장당하면서 만들어졌다. 아스날이 2에서 1로 앞선 전반 추가 시간 레안드로 트로사르가 경고 누적으로 퇴장 지시를 받은 것. 아스날은 수적 열세에 놓였고 한 골 리드를 지키기 위해 수비 라인을 깊숙이 내리며 전술틀을 완전히 바꿨다. 팀버를 비롯한 아스날 선수들은 수비 진영에서 공을 잡으면 짧은 패스로 빌드업하는 대신 멀리 공을 보내기 바빴다. 공중볼에 장점 있는 하베르츠를 겨냥해 떨어지는 공을 노리겠다는 전략이었다. 또 맨체스터 시티가 주도권을 쥐었기 때문에 후반전엔 두 선수가 공을 터치하는 장면도 거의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선수는 비교적 평범한 평점을 받았다. 축구 통계업체 폼홉은 팀버에게 평점 6.6점, 하베르츠에게 평점 6.4점을 매겼다. 두 선수의 경기력이 인정받은 이유는 결과에도 있다. 아스날은 후반 추가 시간 존 스톤스에게 동점골을 허용하는 바람에 2에서 2로 비겼지만 결과적으로는 후반 45분 맨체스터 시티의 맹공을 한 골로 틀어막았고 원정에서 귀중한 승점 1점을 챙겼다. 펩 과르디올라 맨체스터 시티 감독은 얼마나 많은 아스날 선수들이 경련으로 쓰러졌는지 모르겠지만 힘든 경기에서 당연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며 가 크로스를 올렸을 때 후뱅 디아스, 마누엘 아칸지, 엘링 홀란드가 있었지만 상대편엔 살리바, 마갈량스, 칼라피오리가 있었다. 골을 넣기 너무 어렵다. 고 말했다. 이어 아마 나도 똑같이 했을 것이다. 10명으로 싸워야 했기 때문 이라며 아스날의 시간 지연에 대한 질문엔 아르테타 감독에게 전술이 무엇인지 물어봐야 한다. 하베르츠에게 롱볼을 잘 넣어서 세컨드볼을 노렸다. 우린 결국 인내심을 갖고 기회를 잡아 골을 넣었다. 그것이 전부라고 강조했다. 반면 맨체스터 시티 미드필더 베르나르두 실바는 리버풀과 아스날을 비교하며 차이점은 모른다. 리버풀은 이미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차지했고 아스날은 못했다. 리버풀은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했지만 아스날은 못했다. 며 리버풀은 항상 경기에서 이기기 위해 맞섰다.
이런 관점에서 아스날과 경기는 우리가 리버풀을 상대로 했던 경기와 같지 않았다. 어쩌면 다른 라이벌 관계일 수 있다. 고 비꼬았다. 맨체스터 시티와 아스날은 나란히 개막 무패 기록을 이어갔다. 맨체스터 시티는 4승 1무로 시즌 성적을 쌓아 리그 선두로 올라섰고 아스날은 3승 2무로 4위가 됐다. 홀란은 이날 경기에서 시즌 10번째 골이자 프리미어리그 100번째 골을 터뜨렸다. 맨체스터 시티 입단 후 105번째 경기만으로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의 역대 최소 경기 100골 기록과 타이를 이뤘다.